갑시다.
안녕하세요. 주민자치회장 오용입니다.
네? 주민자치 왜?
회장. 네.
아, 회장님이래요. 회장님 나왔는데 뭐 하는겨? 어여 나와요. 원키로 김수희 노래.
야, 안 나와?
안 박. 남행열차야. 남행열차 찍으라니까. 남행열차. 오케이. 아까 뭐.
예, 예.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 드디어. 아싸, 가자.
네. 자, 석봉동 주민자치. 주민자치.
아, 예. 비 내리는 운암서 남행열차에 흔들리는 차창 너머로
넘어
빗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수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
하하!
비 내리는 운암서 마지막 열차 기적 소리 슬피 우는데 눈물이 흐르고 내 눈물도 흐르고 잃어버린 첫사랑도 흐르네. 깜빡깜빡이는 희미한 기억 속에 그때 만난 그 사람, 말이 없던 그 사람 자꾸만 멀어지는데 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 사랑했어요.
예.
만날 순 없어도 잊지는 말아요. 당신을
사랑했어요.
예, 감사합니다.
점수 열정을 다해서 불러주셨습니다.
100점 안 나오면 깨버릴 거예요.
당신을 사랑했다는데 큰일 났다. 100점 안 나오면 너 어떡하려고 그래. 100점! 100점! 이게 에이씨, 90점이다, 90점. 에이, 평균 95점인데? 당신 백날 사랑해봐요. 뭔 상관이요.
내년에 좀 더 연습하고.
<laughs> 자, 다음.